안녕하세요, 닥터스팅입니다. 오늘은 욕창 진료 어느 과에 가야 되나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듯이 욕창은 성형외과에서 진료하는 것이 가장 빨리 치료됩니다. 그 이유를 세 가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욕창 치료에서, 욕창 완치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과정은 바로 부육조직, 죽은 조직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를 가장 잘 제거하고 경험이 많은 것이 바로 성형외과입니다. 다른 과에서 소독치료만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소독치료만으로, 단순 드레싱 교체만으로는 욕창이 빨리 호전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적극적으로 부육조직을 제거하는 성형외과에서 진료하는 것이 욕창 완치를 하루라도 앞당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상처 감염 대응에 성형외과 의사가 경험이 많습니다. 성형외과 의사는 여러 상처를 보면서 감염을 수련 과정에서 대응합니다. 항생제만을 환자에게 투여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 감염에 대응해서 여러 술기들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환자의 컨디션이 허락할 시에는 피판술로 한 번의 욕창을 없앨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이유로 성형외과 의사에게 욕창 진료를 보는 것이 욕창 완치를 하루라도 앞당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추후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을 가장 빨리 보고 싶다면 구독 바랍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